한혁. 한우가 사당을 나와 숙소를 벗어나서 도수장으로 가니 현보가 보낸 것이 청주 백병이네. 이에 안주는 무엇인가 하니 구운자라와 선호이고, 이에 부성기는 무엇인가 하니 죽숨과 창포이네. 이에 선물은 무엇인가 하니 내 필말과 큰 수레이며 변두가 많고 많으니 후시가 잔치하면서 즐거워하네. 삼면의 내용이다. 한우가 주성왕을 알현하고 선대왕들의 신주를 모신 사당을 찾아 예를 갖춘 후에 숙소에 들렸다가 도수장으로 간 것이며, 사냥한 짐승을 해체하는 작업장인 도수장으로 가보니 현보가 보낸 술과 안주가 와 있었고 선물로 보낸 승마노고도 와 있었다. 다만 한우에게 선물을 보낸 현보는 그에 대해 나타난 인물 정보가 없을지라도 한우에게 승마노고까지 선물한 것으로 보아 정치적으로 영향력이 있던 왕족이었을 것으로 추정된다. 그리고 후시연서의 후시는 인물의 성씨를 말한 것이 아니라 제후의 친족들이 제후에게 통상적으로 칭하는 호칭인 것으로 판단된다. 당시의 성왕이 희씨임을 감안하면 한우가 후시일 가능성은 희박하다고 보기 때문이다. 참고로 기수유화는 기석유화로 독음할 수 있으나 의문을 고려할 때 기수유화로 독음함이 보다 적절할 것으로 판단되며, 변두의 변은 과실 등을 담기 위해서 대오리로 엮어 만든 제기를 뜻하고, 두는 나무를 깎아서 두자처럼 만든 제기를 뜻하므로 변두는 제기의 총칭으로 이해함이 타당하다.
내용이 도움되셨나요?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댓글에 감사드립니다.